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비제이 발자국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일본 도쿄에 있는 고양이 카페 놀러 왔는데요. 아침 열 시부터 저녁 이십일 시까지 영업을 하고 가격은 한국 돈으로 만 육천 원. 저희 고양이가 아닌 다른 이제 고양이들은 어떨까, 또 그리고 일본에 있는 고양이들은 어떨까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고요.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죠.
올라가겠습니다. 카페로 입장.
들어가겠습니다, 여러분. 와, 와, 분위기가 이래요, 여러분. 짱이죠? 너무 귀엽다. 안녕. 되게 이쁘게 생겼다. <laughs> 내 매니저님한테 고양이들이 다 들러붙었어요. <laughs> 나 인기, 인기 최고로. 안녕. <laughs> 장난감을 다 직원분께서 풀어줬어요. 풀어줬어? 어, 우리 분리랑 똑같이 생겼어. 귀여워. 눈 땡그란 것 봐. 아, 귀여워. 안녕. 안녕. <laughs> 귀여워. 안녕. 졸려? 아이, 귀여워.
네, 여러분들 지금까지 도쿄 고양이 카페였는데요. 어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좀 힐링 되실 수 있게 어, 아이들 위주로 많이 찍었는데 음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에도 힐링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는 고양이 발자국 될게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녕.